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계속해서 어, 사단의 두 번째 유혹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사단이 인간을 유혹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써먹는 게 뭐냐? 이 먹는 문제, 빵입니다. 떡입니다. 이거를 조금 더 발전시키면 돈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해결되니까 이거는 경제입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명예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여기에 걸렸습니다. 처음엔 먹음직하고 이 물질, 두 번째는 보암직하고, 이거는 문화적 측면에서 이해가 가능한 부분이죠. 보암직하고, 다시 말씀드리면 선악과를 볼 때 보암직했다. 선악과를 따 먹으면 무엇인가 보여지는 것이 있는 걸 의미하는 거죠. 아, 사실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금령을 내리셨죠. 왜 그런가 하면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면 선과 악을 규정하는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셔야지 인간이 좋고 나쁜 것을 결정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서 인간은 하나님처럼 보여주고 싶다고 하는 욕망이 생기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 보암직하다고 하는 말의 의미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담 하와에게 너는 내가 좋아하는 걸 너도 좋아하고 내가 싫은 것을 너도 싫어해라, 이거거든요. 좋으심이 선이고 싫으심이 악이라면 선과 악에 대한 기준과 가치관은 내가 가지고 있지 네가 가지고 있지 않다. 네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고 싫음을 네가 결정하지 마라. 내가 결정하는 대로 너는 나와 함께 살자. 이것이 네가 영원한 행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담이 선악과를 따 먹었다고 하는 말의 의미를 뭐냐 하면 이걸 하나님께로부터 뺏어와서 인간 자체가 독립을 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처럼 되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누가? 인간이. 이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어떻게 또 시험을 했는가 보면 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사단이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딱 세우고 거기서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뭘 가지고 유혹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유혹을 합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 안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붙들어 주신다. 비록 실족할지라도 그들을 지켜주신다. 그래서 높은 곳에서 떨어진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를 지켜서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신다 라고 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이 가질 수 있는 확신에 대한 찬양시가 바로 시편 구십일 편이거든요. 하나님은 그렇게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사단은 이걸 가지고 성경에 기록되기를 높은 곳에 떨어져도 발이 돌에 부딪혀 다치지 않게 하나님이 받들어 주실 것이라고 했으니까 거기 성전 꼭대기에서 한번 떨어져, 떨어져 보라 이겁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떨어져 보면 다치나 안 다치나 시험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이건 누구를 시험하는 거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그게 그런가 안 그런가 시험을 해보라는 것이죠. 아담에게는 선악과 따먹어봐. 하나님과 같이 되는가 안 되는가를 시험해봐. 그거와 맥이 같은 것이죠. 본질이 같다 그 말입니다. 그 말씀이 사실인가 아닌가를 시험하는 것, 이건 옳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옛날에 동두천 근방에서 어떤 분이 예, 아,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 말씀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진짜인지 아닌지 이거 우리가 한번 시험해보면 좋겠다. 그래서 독을 마셨습니다. 농약을 마셨어요. 죽었어요. 이게 시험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시험에 빠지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누가 빠지느냐? 평신도들 아닙니다. 목사님들이 빠집니다. 여러분, 성경에 기도하면 응답되는 거 맞습니까? 다 그렇게 생각하죠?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되다. 너희들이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내가 주겠다. 여러분, 동기가 불순한 것이라든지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거, 이건 안 들어주시는 겁니다. 기도가 만능입니까? 기도 만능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 아니면 안 들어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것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거죠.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응답받을 수 있다. 그렇게 가르쳐 놓으면 그게 바로 말씀을 시험하는 것이 됩니다. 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래서 무모한 어떤 행동을 했다고 한다면 그것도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됩니다. 성경 말씀을 바르게 가르친다고 하면서 잘못 가르치는 거, 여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그렇게 한다면 이 말씀에 걸리는 것이 됩니다.
만약의 경우에 예수님이 뛰어내렸어요. 안 다쳤다고 하면 예수님의 자리는 성전 꼭대기가 되겠죠. 많은 사람들이 쳐다보게 되겠죠. 존경의 대상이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개인의 이익의 어떤 재료로 삼는다? 이거 잘못된 것입니다. 말씀을 이용해서 자기 자신이 신령한 것처럼 보여지게 해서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는다? 이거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이단들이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주의 종들은 섬기는 자세로 내려앉아서 예, 성도들의 발을 씻기고 성도들에게 수종드는 사람이 주의 종입니다. 목사님이 인기몰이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미 끝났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사도 요한은 안목의 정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추앙을 받으려고 하는 잘못된 욕망. 그래서 요한 사도는 이건 안목의 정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안목이라고 하는 말은 원문의 옵탈모스라고 하는 말로 옵타노마이라고 하는 눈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눈으로 보여지는 것. 그래서 그 의미는 나타나는 것, 그리고 보여지는 것, 그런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에 치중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주의 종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섬겨주셨던 것처럼 섬김의 자세를 가지고 살면 자연스럽게 존경의 대상이 될 수가 있죠. 그러나 존경의 대상이 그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위선적 행동을 하는지 아십니까? 가면을 쓰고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다분히 그래서 안목의 정욕은 문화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